수블리마지 크림 저렴이 찾았어요. 어느 쪽이 샤넬 수블리마지 크림일까요? 정답은 마지막에 삼만 오천 원밖에 안 하는 애가 육십오만 원 샤넬 수블리마지 저렴이라는 거예요.
어, 발림성은 완전 비슷.
샤넬 수블리마지 크림부터 발라볼게요.
역시 샤넬은 샤넬인가 봐요.
이번엔 완정 앱솔루트 리페어링 크림. 크림은 손에서 편 후 발라줍니다. 메인 성분 면에서 자연유래 성분 추구하고 민감성 피부도 쓸 수 있다는 점이 유사해요. 특수한 공법으로 만들어 원료 그대로 화학 성분이 전혀 없어요. 자고 일어나서도 한번 비교해볼게요. 여덟 시간 후 피부 상태예요. 진짜 쫀쫀 촉촉 차이가 없어요. 개인적으로 오히려 저렴이 크림이 더 촉촉하네요. 한번 써보시고 비교해주세요. 정답은 A 샤넬, B 저렴이 템이었습니다. 미묘한 차이긴 한데 가격이 열여덟 배 이상 차이가 나서 샤넬 크림 입문 전 악건성 보습, 탄력 크림 찾고 있었다면 완전 강추!